제이십육 회 원주 한지문화제가 원주 한지 테마파크에서 화려하게 시작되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한지 조형물 점등식과 전통 살풀이 공연이 펼쳐져 전통 예술과 한지의 아름다움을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어 시민의 하모니 하나 되는 원주라는 주제로 다양한 예술 공연이 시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로는 한지로 만든 화려한 의상을 입은 시민 모델들이 무대를 빛냈습니다. 오십 명의 모델들이 선보이는 한지 패션쇼는 원주의 전통과 창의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원주 한지문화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관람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제이십육 회 원주 한지문화제는 구월 이십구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